예, 한국해양진흥공사에 근무하고 있는 박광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릴 내용은 해운 재건과 공생적 산업생태계 구축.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은데요. 좌장이신 남기찬 사장님께서 짧게 해야 또 좋은 연사라 그러고, 또 오늘 이 행사가 부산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부산에 이렇게 연결되는 어떤 부분들의 강점을 좀 방점을 줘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 내용은 우선 해운업의 주요 환경 변화에서부터 앞으로의 어떤 향후 발전 방향까지가 되겠습니다. 해운산업의 주요 환경 변화와 관련해서는 크게 두 가지로 대별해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융복합의 시대, 새로운 기술 및 비즈니스의 창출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비단 해운에 대해 국한한 것만은 아닙니다. 우선 3D 프린터라든가 빅데이터, 합성생물학 등과 같은 이런 기술들이 과연 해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이냐. 지금은 원료 생산지, 그런 원료를 가지고 가공 조립하는 생산지, 그리고 최종 소비하는 미주, 구주와 같이 전 세계 글로벌 어떤 SCM이 필요한 시대인데, 앞으로는 최종 소비지 근처에서 생산하는 어떤 그 무역의 어떤 물류 패턴이 바뀔 수도 있다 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smart ship, 아까 신종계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무인 자율 운항 선박 등과 같은 smart ship이라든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해운 운송업자가 단순히 운송 서비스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고 플랫폼 사업자가 되어가지고 머스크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경쟁자는 다른 나라의 선사가 아니고 아마존과 같은 전자상거래 업체이다 하는 것식으로 점점점 기술의 발달이 우리 해운업에도 근본적인 어떤 그 패러다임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화두는 이제 친환경 시대인데요. 말이 친환경이지 우리 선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것은 환경 부담이고 환경과 관련된 각종 코스트, 즉 비용의 증가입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뒤에서 상세히 말씀 따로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해운은 조선과 기자재 산업, 또 물류 산업, 그리고 항만, 그리고 금융, 법률, 기타 서비스가 하나의 클러스터를 이루고 있는 그런 산업군입니다. 전후방 연계 효과가 확실하고, 아까 조선업도 국가적 전략사업이라고 했는데 해운업은 당연히 조선업과 전후방 관계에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리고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는 여기서 보시는 부분 중에서도 해운과 관련된 금융 부분의 일익을 담당하기 위해 가지고 정부에 의해서 설립된 공적기관입니다. 정부의 해운 재건 5개년 계획은 여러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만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보면은 안정적인 화물을 확보해야 되겠다. 이거는 결국은 선주와 국적 화주들 간의 어떤 어떻게 하면은 서로 협조하는 상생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숙제입니다. 두 번째는 저비용 고효율의 선박 확충입니다.
특히 현대상선과 관련해서 초대형 선박, 우리가 다른 머스크 같은 외국적 선사들이 초대형 선박을 구비함으로 해서 단위 코스트를 낮출 때 저희들은 그런 경쟁의 대열에 뛰어들질 못했습니다. 많이 늦었지만 그런 선박을 확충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한국해양진흥공사가 힘을 보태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선사 간 협력 강화를 통한 혁신을 통한 경영 안정입니다. 우리 현대상선의 어떤 경영 안정은 말할 것도 없고, 연근해 컨테이너 선사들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구조 조정 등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정부의 해운재건 5개년 계획을 뒷받침하기 위해 가지고 현재 하고 있는 사업은 주로 7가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시간 관계상 다 설명은 못 드리고요. 우선 국적 원양선사 경쟁력 강화, 현대상선입니다. 현대상선의 경영이 그리 녹록지 않기 때문에 신종 자본증권 영구채를 매입해주는 방법으로 경영 안정 자금을 저희들이 계속 산업은행과 1대1의 조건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현대상선이 준비하고 있는 초대형선 20척에 대한 금융을 지금 성공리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한국해운연합에 대한 K2 통합 지원은 현재 KSP, 즉 연근해 선사 중에 강자인 장금상선과 전통적인 흥아해운이 컨테이너 사업 부분을 지금 분할하여 합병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는 장금과 흥아가 발행하는 사채, 사모사채를 인수하는 방법으로 금융적 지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박스와 관련해서는 20척 현대상선의 메가캐리어와 관련해서 필요로 하는 박스만 하더라도 한 5, 60만 개 정도로 저희가 추산하고 있고, 그 금융만 벌써 한 1조 5천억 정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거기와 관련해서 한국해양진흥공사가 현대의 어떤 신용도로는 박스를 제작하기 위한 금융을 일으킬 때 상당히 고리의 이자를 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직접 저희 이름으로 발주를 해서 현대상선에게 운용 리스로 제공해주는 그런 플랫폼을 현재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현대가 아닌 다른 어떤 우량한 어떤 선사가 들어온다 그러면 운용 리스가 아닌 금융 리스로도 저희가 박스를 providing 할 수 있는 그런 사업 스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뒤에서 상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요거는 색깔을 달리한 이유는 저희 부산 지역하고 좀 연계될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입니다. 선박금융에 대한 채무 보증, 우리 선사가 신조를 한다든가 중고선을 매입할 때 금융을 일으킬 때 주로 후순위 보증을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고요. 해운업 경쟁력 강화 지원 같은 경우는 시황정보의 주기적인 무료 제공, 선박 가치의 어떤 정당한 어떤 평가, 앞으로 나아가서는 운임지수의 개발 및 그걸 기초 상품으로 한 파생 상품의 운용, 특히 부산에 위치하고 있는 KRX, 한국거래소와 연계된 해운거래소를 과연 이 부산에 만들어낼 수 있는가 하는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준비를 하고 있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산업 생태계 구축 사례와 관련해서 하나의 케이스인데요. 환경 규제가 많이 되니까 우리 선사들이 황산화물 저감 장치, 스크러버라고 그럽니다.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이런 어떤 선박 기자재를 구입해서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어떤 기자재를 구입해서 장착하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현대상선 하나 선사만 보더라도 한 2천억 이상의 어떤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는데, 선박 같은 경우는 새로 신조를 할 때는 선박은 현금 흐름을 창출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금융이 됩니다. 다만 이런 스크러버라든가 이런 어떤 기계 장치는 그 자체가 선박에 장착되고 나게 되면은 이 자체가 현금 흐름을 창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금융권에서 이런 기자재에 대해서까지 별도로 금융을 일으켜 주지는 않기 때문에 회사가 자기 신용으로 별도로 론을 일으켜서 그 비용을 충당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해양수산부가 만약에 선사가 이런 장치를 장착하기 위한 금융을 일으킨다면 그 이자의 2%를 정부 보조금으로 보전해주는 어렵게 어렵게 예산을 땄습니다. 다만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선사가 금융선을 일으킬 수 있어야만 됩니다. 여기에 한국해양진흥공사가 보증을 쓸 때 저희들은 triple B까지, 즉 신용등급을 저희들이 제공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더블 B까지 좀 더 열악한 선사라 하더라도 제가 특별 보증 상품이란 걸 개발을 해서 보증을 씌워줌으로 해가지고 이런 기자재를 위한 금융에서도 우리 선사들이 금융권으로부터 융자를 일으킬 수 있고, 보증 수수료가 조금 올라갑니다만은 정부의 어떤 그 2차 보전 문제, 저희가 은행을 비딩을 해서 이 사업 스킴에 들어온 분들을 모셨기 때문에 아주 우량한 이자율로 이 어떤 이런 장착에 들어가는 이런 장치에 대해서도 금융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황산화물 저감 장치라든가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등을 제작하는 기자재 업체가 거의 전부 부울경, 이 부산 지역에 모여있는 지역 업체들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저희들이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산업 간 어떤 그 공생의 어떤 그 모델을 만드는 부분들입니다. 전부 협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실제로 이종 업종 간에는 말만 앞설 뿐이지 어떤 협력 모델을 못 만들어냅니다. 이웃 일본만 하더라도 조선업 같은 경우는 지방은행을 중심으로 화주는 종합상사, 조선소, 화주, 그리고 선사가 하나의 클러스터를 만들어 가지고 나름대로 공고한 어떤 협업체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협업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저들은 아까 신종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선업하고 해운업은 같이 가야 되고 정부도 당연히 상생관계를 가져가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해운업 입장에서 보면은 조선업을 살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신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10%의 성과를 더 줘야만 되는 어떻게 보면 정책을 입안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산장사와 나막신 장사를 함께 같이 살려야 되는 그런 어떤 정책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또 만든 것 중에 하나는 아까 스크러버와 관련된 그런 금융을 함에 있어서도 단순하게 특별 보증을 받아가 금융만 일으키는 게 아니고 현대종합상사와 같은 화주, 또 파나시아와 같은 어떤 그런 장치를 만드는 기자재 업체, 또 SK 같은 정유업체가 펀드를 만들어 가지고 고유황유와 저유황유 사이의 기름값의 이 차이를 분배가 가능한 배당 가능 이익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익을 sharing하는 이런 어떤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상생 모델을 만들어 감으로 해가지고 어떤 업권에서 어떤 상생 모델을 만들어서 좀 어떤 어려운 어떤 업계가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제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 우리 남기찬 사장님도 계신데 부산 신항의 과거 사부두, 즉 현대상선 부두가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유동성 위기 때문에 싱가포르 PSA에게 팔았습니다. 그러고도 현대상선은 PSA한테 물량을 계속 주고 고율의 하역료를 내야 되는 족쇄 조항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현대상선이 절반의 지분을 확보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고, 그 부분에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사모펀드에 500억을 같이 출자하면서 현대가 일정 부분 한 50% 가까이 지분을 회복하는 그 과정에 저희들이 참여했습니다. 이 부분도 부산 신항과 관련된 부분이라 저기 부산 지역에 계신 분들에게 소개 올립니다. 자, 이거는 조금 뭐 현업에서 지금 경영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숫자가 좀 안 와닿을 수도 있을 겁니다. 오거돈 시장님 환영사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체감하는 경제에 있어서는 이런 숫자들이 좀 먼 나라 이야기 같은 느낌이 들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파나시아와 같은 지역 업체, 스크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보면은 이런 환경 규제가 오히려 이런 분들한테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 대비 지금 상당히 지금 그 수주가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전후방 산업 생산 유발 효과가 한 8,200억 정도로 저희들이 추산하고 있습니다. 취업 유발 효과도 한 4천여 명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 뉴스를 보니까 상당히 또 반가운 소식이 우리 어떤 기자재 업체인 파나시아에서 부산시와 협약을 맺고 지금 그 강서구 쪽에 한 200억 정도를 투자해서 한 50여 명을 고용하는 제2공장을 짓는 것을 발표했던 걸 봤습니다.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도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가 나름대로 금융적 지원 툴을 통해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결국은 이제 한국 해운이 재건되고, 해운이 재건되어야만 결국은 조선소의 어떤 수주 물량이 가고요. 또 해운이 재건되어야만 부산 신항이 어떤 제자리를 계속 중국 남중국에 계속 지금 터미널을 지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물량을 뺏기지 않고 그 경쟁력을 계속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운산업 경쟁력 강화와 연간산업의 동반성장, 또 해운업의 환경 변화를 선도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해운 재건에 대해서 정부의 정책에 대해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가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